우리 목사님들 얼굴을 보니까 모든 걸 다 초월하신 목사님 얼굴이야.
아멘.
왜냐? 주님이 함께 가니까. 주님이 함께 가는데 초월이 안 될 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환경이 휘몰아쳐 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하면 우리는 평안할 수가 있다. 초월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제가 여기 아까 오는데 보니까 우리 저기 박기자 전도사님 오늘 점점 더 이뻐지더라고요. 보니까 비밀이 있어. 이따 아마 얘기할 거야. 근데 오는데 보니까 저기 비둘기가 두 쌍이야. 두 쌍이 짱짱 나타나더라고요. 비둘기 뭡니까? 평화잖아요.
아멘.
예, 비둘기 평화예요. 그건 응답이란 얘기예요. 응답. 예, 아, 평안이 있겠다. 네, 그런 마음으로 왔으며 또 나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니, 이게 아니라 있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보고 오는데 전화가 때르릉 왔어요. 우리 전도사가 아유, 사부님이시네. 예. 그래서 그런 일도 있었다. 예. 우리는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늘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왜 긴장합니까? 환경을 잘 주시해야 하나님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또 보면은 미련해가지고 깨닫지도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지나고 나서야 아이고 그랬었네. 아이고 이러야 이런다니까. 참, 그래서 우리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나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가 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2절에서 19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는가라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자, 33장 12절에서 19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자, 제 페이지 134페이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아멘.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네, 오늘 그냥 뭐 말씀에서 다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 아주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아주 은혜를 딱 받을 분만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이따는 뭐 더 많이 오시겠죠. 네, 네, 오늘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가? 예, 참 은혜는 누구나 다 사모하고 다 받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렇고 불교 믿는 사람도 은혜를 좋아하더라고요. 그 사람들도 은혜 받으십시오 이러면 까말짝 좋아해요. 근데 그냥 다른 말하면 싫어하더라고요. 자, 은혜는 이만큼 우리가 사모하고 갈급하고 갖고 싶어하는 거죠. 자, 우리 인간에게 큰 힘이 있다고 해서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승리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나고 잘 뛰어가고 어쩌 해도 은혜가 안 되면 안 돼요. 그죠? 예. 아무리 내가 이쁜 옷을 입고 단장을 하고 멋있게 나가도 거기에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그냥 아유 한번 확 놀랬다가 팍 파그러지죠. 근데 그냥 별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보면 은혜가 있어. 그러면 그냥 아주 우리가 참 기쁘고 즐겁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들 때가 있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아무리 99%를 잘한다 할지라도 1%의 은혜가 있어야 채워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하죠. 저 사람은 그래서 뭔가 1%가 부족해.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만큼 1%가 중요하다 이겁니다. 아무리 99%를 다 채워도 1%가 안 되면 우리가 은혜가 채워질 수가 없다. 그 은혜는 완벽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래서 예, 완벽한 거예요. 자, 개인의 능력으로는 절대 승리할 수가 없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면 어떻게 해요? 끝이 납니다. 끝이 나요. 제가 어느 동네 가서 설교를 하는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 내가 뭐가 뭐가 다 괜찮은데 뭐가 뭐가 하나가 이렇게 힘들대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 우리 모두 모여서 기도를 해달래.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했어요. 그래요. 목사님은요 다 좋은데 그거 하나 넘어지면 끝장납니다. 내가 그랬더니 그분이 그거를 딱 받더라고요. 그래, 우리는 다 잘 돼도 뭐 하나 정말 가장 중요한 목회자로서 갈 때 그 중요한 것을 놓치면 우리는 끝장이 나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명예일 수도 있고 또 이성 간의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끝장이 납니다 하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더라고요. 내가 한 게 아니죠. 나를 도구로 사용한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의의 도구로 사용받아야지 우리는 인생 막대기로 사용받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우리 여기 목사님들은 다 의의 도구로만 사용되시는 군사들만 모신 것 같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죠. 기도는 뭐예요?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결국은. 예, 기도를 왜 합니까? 예, 내 은혜를 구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응답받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은혜가 채워져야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만이 내 삶이 풍성해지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할 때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기도하고만 나면 든든하잖아요. 누가 나를 괴롭힐까? 든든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기도는 은혜를 구하는 것이며 기도할 때 삶이 내 영이 아주 풍성해지는 걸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랍니다. 네, 하나님의 선물, 이 선물을 저와 여러분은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은 자다 이 말입니다. 자, 은혜는 구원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지 우리 인간으로 노력해서 된다고 절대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돈 주고 뭘 산다 그러죠? 절대 그럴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구하는 자의 특징은 뭐예요? 겸손이에요. 겸손. 그죠?
아멘.
겸손. 아무리 치고 올라갔다 할지라도 꼭대기 올라갔다 할지라도 겸손이 안 되면, 받침이 안 되면 도로 내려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봅니다. 우리 지금 나라에 돌아가는 상황도 그렇잖아요. 예, 겸손자를 이렇게 높여주시잖아요. 가만히 저 뒤에 있다가 어떠떠 해가지고 높은 자리에 팍 올라와 버리잖아요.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겸손을 우리가 항상 겸손해야 된다. 그래 하나님이 거기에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우리 너무나도 경험하고 갑니다.
아멘.
자, 노아 보세요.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방주를 지었죠. 예, 노아의 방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방주를 만들게 하셨다. 이 말이 되겠는데, 자, 방주는 뭐예요? 방주는 근데 운전대가 없다 그러잖아요. 저절로 가요, 저절로. 예, 그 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찬양처럼 하나님의 이끄시니까 이 방주가 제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은혜가 이끌지 않으면 아무리 잘 나갔다가도 실패할 때가 있어요. 은혜가 이끌어줘야만 될 수가 있다.
자, 은혜는 선물이며 사랑, 또 은총입니다. 예, 이 은총을 저 여러분들은 다 받고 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주시는 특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어디가 감히 받을 자격이나 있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그게 마리아에게 그러잖아요. 은혜를 입은 자여. 그게 은혜를 입은 자다 이 말입니다. 예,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예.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러잖아요.
아멘.
누가복음 1장 28절에. 자, 우리 내 이름을 부르면서 한번 해볼까요? 자, 순보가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말씀 안 하세요?
응.
예, 은혜를 받은 자 자기 이름을 대세요. 오늘 제가 비둘기 받다 그랬잖아요. 평화. 예, 예.
아멘.
자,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아니, 저는 이렇게 말을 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별 볼일 좀 없어도 그렇게라도 해주셔야 하나님이 일을 하지요.
아멘.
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런 것도 안 주면 어떻게 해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저를 깜짝 놀라게 해주시더라고요.
아멘.
내 자신이 놀래요. 그래요? 제가 받은 것도 뭐 별로 많지 않은데도 가끔씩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때가 있어. 그러니까 저를 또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더라고요. 우리 주홍자 목사님 좋아하시나? <laughs> 그래요?
아멘.
네. 그래서 <laughs> 어저께도 불러서 제가 가긴 갔는데, 자, 은혜를 받은 자는 평안하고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아멘.
예, 119장 15, 6, 165장, 119장에 165절 맞습니까? 119장 165절에 이렇게 장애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주의 법을 지키며 가는데 어찌 장애물이 있겠습니까? 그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 예수의 영으로 담을 뛰어넘는 능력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자, 예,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자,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됐잖아요. 은혜로. 은혜가 아니면서 우리는 뭐 아주 형편없는 사람이 됐을 거예요. 저도요. 예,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더 많이 수고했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자, 우리의 대선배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뭐 <laughs> 대수롭게 어디 있다고 하겠습니까?
아멘.
대선배, 예, 우리의 목회자들의 최고 모델, 예, 물론 예수님은 기본이지만 그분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은혜를 받은 자다. 자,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주십니까? 예, 은혜 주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자, 선한 것을 우리 앞으로 지금 지나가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은 능력이잖아요.
아멘.
그리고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우리 삶 가운데. 그게 능력 있는 말씀이죠. 그죠?
하얀 것은 종이요 까만 것은 글씨로 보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자, 지나가게 한답니다. 야, 이거 붙잡으시기, 저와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야, 대단한 말씀이잖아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읽은 말씀이잖아요. 자, 내 앞에 선포하리라.
아멘.
이거 뭐 끝난 거 아닙니까? 자, 은혜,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얼마나 멋지신 하나님이에요. 예? 그러니 뭐 당할 자가 없죠. 하나님이 이렇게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선포, 내 이름을 내 앞에서 선포하리라. 누가 당하겠습니까? 당할 자가 없죠. 자, 하나님이 높이면 내릴 자가 없고 하나님이 내리면 올릴 자가 없다. 자, 그러면 은혜 받을 자격은 뭡니까? 예, 자격, 우리도 자격 있잖아요. 어디 가서 시험 보면 자격 있잖아요. 자격 없는 사람이 오면 가라 그러잖아요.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준비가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격 받을 그릇이 돼야 된다. 또 자세가 준비되어야 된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즉 뭡니까? 하나님을 사모하며 그 능력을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니, 나는 나를 좋다고 좋아하는데 내가 싫어할 이유가 없잖아요. 예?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 사모하고 가는데 능력을 구하기 위해서 가는데 하나님이 안 주시겠습니까? 정말 사모하는 자에게 주게 되어 있다.
아멘.
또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는 말씀을 사모하는 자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려고 노력하는 자가 사모하죠. 예, 그런 자가 사모하지 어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사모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 이거예요.
아멘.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자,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오늘 읽은 말씀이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얼마나 이거 참 대단한 <laughs> 모세의 기도죠. 하나님이 안 가시면 우리를 올려 보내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거 대단한 기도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야, 나는 안 갈 테니까 너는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니다면 하나님이 같이 가야 되는데, 그냥 그러잖아요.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너희는 목이 곧다 이거예요. 겸손하지 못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안 간다 이거야. 너희 가라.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모세가 내가 생각해봐도 아니 하나님이 우리 여기서 분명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마음은 지금 불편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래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가지 않겠다고 하였으므로 모세가 다시 한번 이야기했죠. 여호와께서 같이 가지 않으시면 우리도 보내지 말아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거요.
아멘.
대단한 기도예요. 이 기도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지 않는 길은 전부 실패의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안 간다고 하시니까 모세가 생각하기를 야, 하나님이 안 가면 이거 안 된다. 꼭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도 그러잖아요. 아, 당신이 꼭 가야 돼. 그 자리에 꼭 가야 돼. 이러잖아요. 그럼 얼굴이라도 비춰달라 이러잖아요. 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모세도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같이 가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멘.
자, 이렇게 실패의 길이기 때문에 같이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모든 일을 기도로 풀어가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기도로 지금 풀고 있잖아요. 내 생각과 내 감정으로, 내 경험으로, 내 이기심으로 하지 않고 기도로 풀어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든지 뭐에 믿는 사람은 기도로 풀어야 돼요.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기도로 풀어야지 가서 너 죽고 나 살자 하면은 폭력밖에 안 일어나요.
아멘.
지금 우리 저쪽 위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막 폭력만 일어나잖아요. 자, 우리는 모든 일을 기도로 풀어가는 자가 은혜를 주신다고 하니까 그러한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한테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자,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참 모세가 많은 걸 구하죠. 예, 그래도 모세는 명분이 있어서 구하는 겁니다, 지금. 자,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저 앞에 좀 다 읽은 거예요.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자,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자, 우리 이런 기도를 했으면 참 좋겠는데 명분 있는 기도예요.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아멘.
참 아주 멋진 말이죠. 이 하나님 꼼짝없는 말 기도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이 아 그래, 너희 기도 꼼짝도 못하겠다. 네가 아하면 내가 뒤에서 하기도 전에 기도하고 응답하겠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들한테 되었으면, 이게 저의 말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마도 여러분들의 가는 사역길에 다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아멘.
그랬더니 뭐래요? 14절에 보니까 응답하시잖아요. 즉각 응답하시잖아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자, 하나님 안 가신다는데도 모세는 가자고 하시잖아요. 자, 우리는 이런 기도에 기도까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려면 뭐예요? 모세처럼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 은혜를 간구하며 아주 죽기 살기로, 예, 이 정말 구원의 역사에 우리가 뛰어든다면 하나님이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하늘 사역을 위해서 달라고 하는데, 예, 내 개인적으로 내가 이익을 위해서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주시더라고요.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평안히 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까 우리 비둘기도 봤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얘기를 하는데, 야, 비둘기가 가네 지나가네. 그러니까 나는 더 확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자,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12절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쉬게 하리라. 이게 뭐예요? 평안히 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이 알겠다 사인해 주시면서 가겠다. 우리가 얼마나 신납니까? 우리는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사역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살면서 오는 문제는 뭐예요?
아멘.
내 감정이나 뭐 느낌, 이렇게 그런 걸로 해결하지 말고 기도로 풀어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여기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난제는 기도로 하나님과 결국은 교제하라는 신호다. 제가 오늘 요즘에 또 아까 우리 목사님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하셨잖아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뭐 정말 지정자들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 지금 문제는 지금 위기잖아요. 이거는 결국은 우리에게 기도하라 신호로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세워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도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하시잖아요. 우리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자, 우리는 기도하면서 담대히 우리가 또 행동으로 옮길 것은 옮기면서 하면은 좋겠다, 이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구원 사역을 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자, 누가 주홍자 목사님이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제가 이름을 바꿔봤습니다.
아멘.
모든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알미니라. 아, 얼마나 신나는 말씀입니까?
아멘.
은총도 입었고 이름도 안 돼요. 참 감사하죠. 구원의 길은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이죠. 예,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는 물에서 건짐을 받았죠. 예, 히브리인. 자, 그는 구원하는 일을 합니다. 물에서 건짐 받았다는 거 모세 뜻 아닙니까? 이름이. 그러니까 그는 구원하는 일을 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 주님이 친히 하시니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자, 내가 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악질을 하게 되고 짜증나고 그러죠. 근데 주님께서 친히 하시면 은혜로 하기 때문에 쉽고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니까 거기에는 열매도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임재도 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아멘.
아까도 말씀했지만 겸손한 자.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아, 살 자가 없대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엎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20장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내가 지나갈 때 너를 덮은다.
아멘.
얼마나 정말 이 은혜로 덮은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 겸손해져야 한다. 얼굴을 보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등을 보아야 합니다. 등. 왜냐? 등만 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나간 다음에 그 광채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나간 다음에. 자, 하나님의 빛이 영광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광채를 정면으로 볼 수 없다. 예, 볼 수 없다. 지나간 다음에 그 후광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다. 이 말이 되겠는데요. 어둠에 속한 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정면으로 보면 감당을 못하고 죽게 됩니다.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내가 내 얼굴을 보면 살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내 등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등을 본다는 것은 또한 겸손을 뜻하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962년 청교도들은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에 도착했죠. 네, 너무나 유명한 말이에요. 그해 겨울에 그들은 굶주림과 질병 또 인디안들의 습격으로 44명만, 44명만 겨우 살아남게 되었죠. 자, 지속되는 흉년에도 그들은 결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낙심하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정말 저들은 기대하면서 낙심하지 않았는데 그들에게 3년째 되던 해 풍년이 들었다 이 말입니다. 풍년, 3년. 자, 3년, 7년. 참 좋은 소리죠. 예, 그런데 추수를 앞두고 수많은 벌레들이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아, 추수를 하려고 하는데 벌레들이 그래 이게 웬 떡이냐고 나타난 거예요. 나타난 거예요. 예, 곡식을 막 갉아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들이 열심히 열심히 땀 흘려 심은 그 곡식들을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그게 아무리 벌레를 잡아도 야 저기서 잡고 여기서 잡고 막 잡아도 벌레를 잡을 수가 없어요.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들은 포기를 했어요. 야, 우리가 이거 잡을 수가 없구나. 우리 힘으로 안 된다. 우리 기도하자. 그러니까 한 자리에 모여서 손을 잡고 저들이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예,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내려놨다는 얘기죠. 이제 내려놨어요. 그러면서 밤새 회개했습니다. 자, 회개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왔다. 근데 우리는 회개를 잘 안 하려는 습성이 있어요. 아, 잘못한 걸 알면서도 나부터도 그럴 때가 많아요. 그래서 뒤늦게 회개해. 다 맞을 거 맞고 회개하면 내가 손해잖아요. 자, 이분들도 한 자리에 모여 손을 잡고 울며 기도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밤새 회개했대요. 야, 얼마나 기도했으면 밤새. 자, 하나님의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이곳에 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살았던 저희를 용서해 주옵소서. 아주 진심 어린 회개 기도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무슨 기적이냐? 참새떼가 하늘을 덮을 듯이 새카맣게 그 곡식 새까맣게 날아와서 벌레들을 모조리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예, 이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는 여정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참새 때. 예. 자, 벌레들을 모조리 잡아먹기 시작했다. 그들은 한결같이 외쳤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찬양도 있죠. 나는 믿노라. 하나님을 믿노라. 이 광경을 보면서 이들의 감동이 앞섰겠습니까? 놀랬잖아요. 자기들도 놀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노라. 이제 기억이 다시 난 거예요. 예. 너무나 너무 감동적인 말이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노라. 자, 저희 여러분도 이게 가면서 이런 말씀을, 이런 고백을 왜 안 했겠습니까? 분명히 다 했을 줄 믿습니다. 자, 그 일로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부족했음을 깨달았으며 그동안 소홀히 여겼던 추수감사를 풍성하게 드렸다. 그 말입니다. 이로부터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라는 추수의 원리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정신이 그들 후손들에게 대대로 이어진 것이다. 그 말입니다. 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환경이 가장 최선이라는 고백에서 나옵니다. 자, 감사할 수 있다는 원리, 감사할 수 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환경, 내 환경이 지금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환경이라면 우리는 그것이 최선이라는 고백이 나와야 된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죠. 감사할 때 우리의 환경은 버릴 것이 없다. 자꾸 감사 감사하다 보면 감사가 나의 어둠을 익어버려요. 삼켜버려요. 그러니까 감사한다니까 언제 그것이 역전이 돼버리잖아요. 그런 거를 많이 경험하신 줄 믿습니다. 자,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이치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또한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주권이죠. 인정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랬구나. 하나님이 그때 그래서 내가 참 힘들어서 엎어졌을 때 그래서 그랬구나. 아, 그래서 오늘 내가 이렇게 일어났구나. 그런 고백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결국은 사랑이다 이 말입니다. 율법 전체가 성경 전체가 사랑 아닙니까? 사랑인데 사랑을 근거로 한 어떤 선택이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예요.
사랑에 근거한 것은 그것이 어떤 선택이 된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다. 예, 오늘 추수했던 그 청교도들 보세요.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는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인정하고 그 상황에 감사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
아멘.
예, 은혜를 주신다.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는 자. 자, 겸손히 그 뜻에 모든 것을 맡기고 순응하며 가는 자에게. 지금 상황이 내가 정말 어렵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죠. 그 상황을 주신 것은 내게 최고의 삶을 열어주시기 위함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땅바닥까지 내쳤다가 올려주지 중간에서 올리는 법이 없더라고요. 완전히 내 힘이 다 빠졌을 때 끌어올려줘요. 웅덩이에서 끌어올려 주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걸 은혜를 그런 경험을 했던 적이 있는데, 자, 그것은 참 하나님을 인정하고 상황에 감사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
아멘.
자, 지금 상황이 어렵다면 감사하다. 감사하자. 그 상황을 주신 것은 내게 최고의 삶을 열어주기 위함이다. 그런 말씀이 되겠는데요. 인간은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하며 시간을 보낼 때가 있는데 그 시간이 내게 최고의 시간이었다는 고백을 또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왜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나에게 주나. 근데 그 시간을 지나고 나면 아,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내게 주신 최고의 시간이었구나. 그런 아주 참 아쉬운 그런 마음을 들 때가 그런 고백을 할 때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그러니까 뭐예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아멘.
지혜는 하나님께 속했잖아요. 세상에서 좀 어눌할 수 있잖아요. 난 세상에서 너무나 너무 어눌해요. 속기도 잘해요. 무슨 뭘 하면 그게 진짜입니까? 뭐 깎지도 못해요. 그거 다 이렇게 이렇게 어눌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은혜를 아는 자는 지혜로운 자예요. 속이는 것 같으나 결국 속지 않기도 하셔요. 하나님은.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